한글하고 한자하고 똑같아요. 똑같고 판본체도 그렇고 공체도 그렇고 한자도 그렇고 붓을 세우는 건 다 똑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붓을 세운다는 말은 붓만 세우는 게 아니라 반드시 붓을 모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붓 세우는 게 왜 어려우냐면 붓끝을 모으는 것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붓끝 모으는 게 제일 어려워요. 이십 년을 써도 붓끝 모으는 거를 못 할 수 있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초보 때부터 배우는, 배우는 첫날부터 그걸 배워야 돼요.
나는 못해. 진짜.
그럼 여기서 이제 세금자부터 쓸 텐데, 그 세금자를 지금 쓸게 보세요.
어려워. 응.
제가 세운다 할 땐 반드시 붓만 세우는 게 아니라 두 가지를 동시에 생각하는 거예요. 붓을 세울 때는 반드시 붓끝을 모아야 돼요.
응. 응.
보세요. 세금자요.
응.
여기 내려갈 때, 자, 이렇게 처음에 꼿꼿이 대서 붓을 세워야 돼요. 이렇게 세우면서 엎어져요. 면이 바뀌어요. 그리고서 또 세워요.
응.
또 자꾸 세우면서 이 붓이 사선으로 가는데, 사선으로 가는데 붓이 정중앙으로 가요. 여기까지 중봉이 딱 잡히면 여기까지 그냥 쭉 와도 돼요.
응.
그 다음에 여기서 탁 서요. 서서 뒤로 올라가요. 회봉이죠. 근데 여기서 꼭꼭 붓이 딱, 딱 만들어졌죠. 이렇게. 요게 뒤에 뒤에 섰을 때, 그리고 타고 올라가면서 이걸 찍어요.
응.
찍고 그냥 쭉 밀고 내려가는 게 아니고 다 보셔요. 하나, 둘, 면 바뀌었죠. 여기서 붓이 딱 모아졌기 때문에 면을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또 한 번 서요. 그러면 면 또 바뀌어요. 그래야 두꺼운 획이 나와요. 딱 찍으면서 다시 붓이 모아졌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요. 이제 이렇게 탁 타고서 이렇게 와서 하나, 여기서 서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서야 돼요. 이건 뭐죠? 쓴 거예요. 회전했죠? 여기서 서야 돼요. 이렇게 하는 순간에 붓끝이 모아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가요. 하나, 또 서요. 판본체하고 똑같아요. 여기는, 여기는 판본체하고 또 똑같은 거예요. 판본체하고 딱 서서 딱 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글씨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이거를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된다 이거예요. 이런 거를. 자, 요 획을 이렇게 짚고
아니야.
이거는 글씨 쓰는 게 아니에요. 그리는 거지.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이렇게 하지 말라. 이렇게 하면 뭐 어려울 거 하나도 없죠. 한글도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clears throat> 편지 간자인데, 자, 글씨 보이고도 놓고 풀초머리면부터 할게요. 이거를 그냥 보세요. 풀초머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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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안 되죠. 그렇죠? 다 흐트러졌잖아요. 다, 다 흐트러졌죠? 자, 보세요. 여기서 꽂고 있으면서 세우는 거예요. 처음부터 이렇게 또 서서 위로 올라가요. 그때 이미 여기서 탕 튀기면서 붓이 착 만들어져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또 세우면서 면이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찍고 세우면서 이렇게 이렇게 계속 어떻게 해요? 붓을 세우잖아요. 그리고 세운 그 힘으로 꼿꼿하게 내려와서 탕 서면서 다시 올라가요. 어? 여기서 이렇게 서서 이리 올라가요. 그 다음에 타고서 여기서는 회전이에요. 회전. 전절 전절 이렇게 돌아요. 이건 나중에 이제 여기 전절은 나중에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설명 안 하고 땅 쓰고 갈고리 여기 섰죠? 예. 그다음에 여기서 땅 서서 갈고리 나올 때 이미 붓끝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면 여기 올라와요. 자, 또 섰죠? 붓 쓰는 거 보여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붓이 서는 건가? 그게 중요해요. 문제는 어떻게 하는 것이 붓이 서는 건가? 여기서 이렇게 회전해야 돼요. 이건 복잡하니까 나중에 하고, 붓이 선다는 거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음. 붓이 선다는 말은 이렇게 했다 이렇게 드는 게 아니에요. 이건 꿇어 있잖아요. 이렇게 와서 지면을 바탕으로 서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가서 이게 이렇게 서는 거예요. 이렇게 이 땅 쓸 때에 여기서 모아야 돼요. 이렇게 판본체도 그렇다고 그랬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모으죠? 집에서 해보니까 잘 모아져요? 예, 쉽지 않죠.
힘들어요.
쉽지 않아요. 당겨주세요.
어려워.
<clears throat> 그럼 요것도 표할 표자인데 나무끝 표, 뭐 집, 표. 보세요. 자, 여기서 처음, 처음부터 서면서 모아야 돼. 이렇게 서면서 이렇게 중봉으로 면 바뀌었죠? 여기서 또 서야 돼요. 그래야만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붓이 펴져 있죠, 쪽. 음. 여기서, 여기서 또 서야 돼요.
여기서, 여기서 방향이 바뀌는 데서 서야만 이렇게 이런 것을 갖다가 그냥 이렇게 쭉 이렇게 내리면 안 돼요. 여기서 탕 쓰면서 내리고 오고 이렇게 꼿꼿이 쓰면서 이렇게 휘죠. 왜? 얘가 탄탄하니까 휘, 휘어도 괜찮아요. 강철이 쓰는 것처럼. 그리고서 여기서 탕 쳐서 올라가고 여기서 또 섰어요. 그렇죠? 한 번 더 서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요. 자, 뭐 감이 느껴져요? 여기서 야, 요거 판본체 요새 처음 쓰신 분들 이렇게. 자, 맞죠? 여기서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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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같아요. 이것만 익히면은 해서고 행서고 저절로 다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또 서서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이게 부족하게 모아지기 때문에 되는 거예요. 붓끝을 모으는 거, 붓을 세우는 거, 이거 두 개만 할 줄 알면은 서예 끝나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유튜브로 나와요. 전국이 다 봐요. 제가 거짓말 하는 거 할 수가 없죠. 대한민국의 유명한 그 저 우남 조승혁 박사 그 한번 보세요. 그거 거기에 다 똑같아요. 이렇게 자세한 설명 안 하거든. 자, 이거 봐요. 여기서 세우고 여기서 또 세요. 이걸 그냥 이렇게 짚어서 쭉 내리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서야 돼요. 그리고 오면서 이렇게 또 섰죠. 그러면서 이리, 이리고 이거 이리 가는 거예요. 이리, 이리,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또 서요. 또 서요. 이게, 이게 여기서 판본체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내려와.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면이 바뀌어 이제는. 그러면서 붓끝이 모아져서 올라가요. 전서필법이에요. 전절, 전절. 바꾸고 세우고 굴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와서 온 다음에 여기서 세우고 하나, 둘, 셋 하고 쓰는 거예요. 여기서 서서 이것이 완전히 붓끝이 만들어져야 그 다음 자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또 낙자, 낙자인데 붙여놓고 볼게요. 낙자, 어자가 또 나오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게 안 되면 벼루에다 자꾸 이렇게 해야 돼요. 하나 긋고 또 이렇게 하고, 하나 긋고 또 이렇게 하고, 이, 이렇게 하고. <laughs> 자, 여기, 여기서요. 이렇게 해서 꼿꼿이 세우면서 면이 바뀌었어요. 꼿꼿이 쓰면서 다시 세워요. 탕 쓰면서 이렇게 올라가죠. 그 다음에 가운데로 오고 쓰고, 아, 이렇게 해서 또 쓰고, 쓰고 쓰고 모으고 세우고 세우고 쓰고 계속 서는 거 보여요? 이때는 카메라를 바싹 대서 붓끝을 보여줘도 좋아요. 이렇게. 근데 글씨 옆에 안 나와도 좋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붓이 휘어져야 돼요. 여기는. 돈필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가요. 다음에 여기서 쓰고 이쪽으로 가고 하나 둘 세우고 띄고, 예? 먹물을 한번 축, 축. 이게 안 되면 여기서 이렇게 다듬어야 돼요. 이거 아까 나왔으니까 이거 할게요. 구슬주자 하나만 하고 끝낼게요. 오 분 넘었겠어요. 자, <clears throat> 자, 한번 보세요. 요거 요거 요, 요 모양을 잘 보세요. 어떻게 붓이 몇 번 쓸 것 같아요?
숫자는
몇 번 쓸 것 같아요? 자, 보세요.
네 번.
자, 이렇게 처음에 잡을 때 손에 손가락에 힘이 탄탄히 주어서 이 기가, 이 손에 있는 힘을 준 기가 이 붓 끝까지 쫙 뻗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것이 붓끝이 꼿꼿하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서 이렇게 바로 섰죠. 그 다음에 어떻게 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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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찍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아주 습관을 들여야 돼요. 그렇게 습관을 들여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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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서야만 이게 올라갈 수 있어요. 일이 이렇게 이렇게 다시 이렇게 쓰면서 탄탄하게 올라가요. 이렇게 이렇게 또 섰죠? 여기서 이렇게 섰죠? 올라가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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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이렇게만 해도 알아듣겠죠? 이렇게가 무슨 소린지. 세우고 모으고 세우고 모으고 그런 뜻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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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끝난 거예요. 이때 모아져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하면서 탕 모아져 있어야 그 다음 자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먹물 한번 탕 찍고 또 쓰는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